진짜 그게 제일 짜릿해.
너무 뻔뻔하게 꺼.
와, 어, 맞아. 근데 저렇게 진짜 뻔뻔하게 박았을 때가 아, 제일 짜릿해 진짜. 제일 재밌어. 너무 재밌어. 자, 걍 꽁킬 먹으려는 놈들 걍 참교육 시키는 거잖아.
안전하게 하려면 그거 해야 되는. 그게던가.
그러니까 천장에 C4 날라와. 천장에서 해도 펄스 이런 애들 있으면 아니면 소리만 듣고 날리는 애들.
그래서 보면 드론도 안 굴려. 퓨즈 애들.
어, 맞아.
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.
어차피 다 터뜨려 버리니까 상관없을 거라 이거야.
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.
Oh my god, 같은 곳이네. 내 드론을 들 순 없지, 이 자식들.
하지만 이제
약통 제조시.
애쉬는 드론마저 삼속?
나의 화려한 발재간에 모두가 넋을 잃었지.
룩 있다, 룩.
예고했나? 캅칸, 캅칸.
룩 여기서 spawn kill 하면은 꽤 강력한데.
발키리.
Drone has located a bomb.
아케이드 쪽에 cam 박은 것 같아.
10 seconds.
Cam,
발키리. 어,
5 seconds before insertion.
cam을 한번 좀 열심히 찾아서 부숴봐야겠네. 룩 spawn kill, 룩 spawn kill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아케이드 계단.
You've locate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카페 계단, 카페 계단.
저기 다
이용.
멍청한 녀석. 내려왔다. 빠진 듯? 아니, 아직 있어, 아직. 어.
Alright.
홍승?
룩 복도 있네.
어? 아, 위에 있다, 위에. 아직 위에 있어, 위에.
아, 룩 아직 위에 있어.
록은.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어. 록, R이야? L이야? R이겠지?
저기 물 때문에 좀 위험하긴 했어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아케이드 쪽 그 난간에서 맞았거든, 나는.
그래.
발소리 나서 같은 층인 줄 알았어.
지금 clear라서 설치하면 될 것 같긴 해.
파편 쪽에 조심하자.
One OpFor remaining.
Nice.
미터 어디지? 미터 안 보여. 오른쪽, 왼쪽? 어? 아! 너의 신음소리! 아!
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왼쪽 뚫려있는 거
어, 알아.
Oh my god. 근접 공격 해버려, 그냥. 어이구. 먼저 내놓지 마, 그냥. 드론이 없다, 봐줄 수 있는 게. 끝났어, 끝났어. 아이.
Drop shot.
OpFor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